네, 이제 오늘은 이 수원, 수투, 확통, 미적 과목별로 4점을 무조건 챙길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각 과목별로 이름을 딱 들었을 때 모의고사를 볼 때마다 좀 되게 자주 나오는 그런 스타일들이 딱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수학 1 같은 경우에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같은 게 있을 거고, 수학 2 같은 경우에는 함수의 그래프 가지고서 뭐 개형을 추론한다든지 뭐 적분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런 류의 어려운 문제가 꼭 하나씩 껴있죠. 자, 확률과 통계는요, 뭐 중복 조합, 조건부 확률, 뭐 독립시행 확률 이런 것들이 좀 난이도 있게 나오는 편인데, 특히 이번에 여러분들 10월 모의고사 29번처럼 함수의 개수가 나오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걸 엄청 어려워합니다. 그리고 미적 같은 경우에는 29번, 요즘 트렌드죠. 급수 문제가 굉장히 잘 나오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러면 적어도 우리가 이런 것들, 좀 정해진 이런 파트에서, 이런 테마에서 문제가 나왔을 때는 4점을 미리 대비를 해서 챙길 준비를 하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누가 최근 한 평가원 한 10년치 이런 문제들, 이런 걸 좀 모아주면 참 좋겠다. 이런 걸 모아가지고 한번 쫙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자료를 받는 방법과 이 자료에 걸려있는 비밀번호 이런 것도 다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영상 자료 다 받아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자, 수학 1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필기 공간이라 그래서 원이 나오면 해야 되는 생각들에 대해서 쭉 있고, 여기에 문제들이 쭉 있습니다. 뭐 1번, 2번, 3번 해가지고 뒤에 쫙 이렇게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문제를 모아뒀고요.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는 이제 틀 잡는 방법, 이 함수의 개수 세는 거 있잖아요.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문항들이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려워했던 친구들은 이 자료로서 한번 제대로 공부해서 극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수능 전에 라이브 특강을 준비를 했는데요. 각 과목별로 확통 같은 경우에는 틀 잡기라 그래가지고 파트 1에서는 이제 추석 때 했거든요. 뭐 조건부 확률, 독립시행 확률 이런 얘기를 주로 했었고, 아예 함수의 개수 이걸 아예 파트 2로 빼가지고 특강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10월 27일에 진행이 되고, 수학2는 하필이면 근의 설계라고 되어 있는데 좀 이따가 이 각각 한 문제씩 좀 보면서 어떤 것들을 주로 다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그리고 수학1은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이런 이제 유형의 문제가 되게 자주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지 그런 모든 것들을 다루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미적도 마찬가지예요. 급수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시간을 줄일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다 얘기하는 그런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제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교재 PDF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올해 수능을 본다는 그 수험생 인증을 하시면 돼요. 뭐 학생증을 인증한다거나 6월, 9월 성적표나 아니면 뭐 수능 접수증 이런 뭐 다양한 것들로 올해 수능을 본다라는 걸 인증을 저한테 해주시면 따로 단톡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드립니다. 그래서 거기 들어오시면 이 자료들을 다 받아서 공부하실 수 있으니까 받아서 공부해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런 특강의 후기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한 학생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이 수강 후기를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00명이 넘는 학생들이 등록을 해서 혜택을 제공하지 않고 수강 후기를 써달라고 그냥 말을 한 친구들 중에 여기다가 적어준 그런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어떤 수업이겠구나 하는 것을 좀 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이제 한 과목씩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PDF 비밀번호까지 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통의 킬러, 이 함수의 개수는요, 항상 문제풀이에 키포인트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은 가장 중요한 것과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매기는 거를 되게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뭐 예제들 보시면 F1이 1로 가지 말라 그랬잖아요. 되게 까다로운 조건, 문제에서 따로 언급한 조건, 이런 것들을 먼저 해결하는 거. 여기도 치역과 공역의 같은 함수의 개수를 우리가 찾으라고 했으니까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에 힘을 주시고, 여기도 치역의 모든 원소합이 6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지 이렇게 따로 언급되어 있는 조건들을 먼저 해결하는 그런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 2번 문제, 뭐 3번 문제 쭉쭉 보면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틀을 잡아나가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에서는 도대체 어떤 거를 집중해서 문제를 읽어야 되는지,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배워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이 자료에 PDF의 비밀번호가 있잖아요. 비밀번호가 4자리거든요. 4자리 중에 제가 확통 비밀번호는 앞 두 자리를 3, 5로 해두겠습니다. 뒤에 두 자리는 좀 이따가 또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3, 5로 시작하는 게 비밀번호입니다. 확통 비밀번호. 여기 쭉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서 이 문제의 킥이 뭔지, 이 문제의 키포인트가 뭔지, 그런 우선순위를 정하는 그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작년 수능 문제가 이렇게 있잖아요. 문제 한번 보세요. 가조건에 F1하고 F6의 값이 6의 약수고 나조건 이걸 만족한대요. 그럼 이런 거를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이걸 생각하는 거죠. 아, 우선순위가 뭘까? 이 문제에서 특수한 포인트가 뭘까? 그러면 여기 F1과 6이 따로 언급이 돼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얘네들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기준 잡아서 생각을 해나가자, 이런 훈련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6의 약수가 된다는 것은 1, 2, 3, 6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네 가지 케이스로 나눠가지고 접근을 해야겠다. 그럼 만약에 1이면 뭐야? 둘 다 1이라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얘는 2, 2니까 이 가운데 들어오는 게 전부 다 2밖에 없죠. 그러니까 한 가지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걸 기준 삼아서 문제를 풀어나갈 것인가, 그런 문제풀이의 틀을 잡는 거, 그런 훈련을 하는 수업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자료를 받아다가 굳이 제 수업을 듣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한번 집중해서 훈련하면은 참 좋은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수학 one, 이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거부감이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원이 등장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들을 할 수 있는지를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좀 강조할 것들 얘기를 같이 나눌 거예요. 그리고 1번, 2번, 3번 쭉쭉쭉 이제 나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사관학교 문제 같이 한번 지금 풀어볼까요? 화면 멈추고 한번 풀어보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멈추고 풀었다는 가정하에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문제를 풀던 간에 그 attention 전략대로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뭘 구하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줍니다. sin A랑 sin C의 비율을 구하라 그랬죠? 그럼 sin A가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 거고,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 각도가 여기가 지금 C에 해당되는 각도예요.
그리고 항상 사인, 사인, 사인 이러고 있으면은 사인 법칙을 항상 염두에 두는 건 당연한 거고. 그리고 나서 문제 순서대로 조건들을 끊어서 관찰해 볼게요. 자, AB랑 AC가 똑같대요. 그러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같은 상황. 그리고 AC를 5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를 5K라고 세팅을 할 거고 여기를 3K라고 세팅을 하고 여기를 8K라고 이렇게 세팅을 하겠죠. 그리고 얘가 성립을 한대요. 이 조건. 이게 뭐예요? ABD, ABD 여기의 각도와 DBC, DBC 여기의 각도 사이에 그런 어떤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내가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임의로 베타라고 해보면 2 사인 알파는 5 사인 베타 뭐 이런 관계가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런 AC에 대해서 얻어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봐봐요. 지금 사인 사인 이러고 있어. 그럼 뭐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 거 한번 얘기해 볼래요? 사인 법칙을 한번 떠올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변에 대한 지금 이런 비율들까지 다 줬는데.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형태를 보세요. 이거 분수꼴로 물어보죠. 그러면 이거 우리가 어떤 걸 합리적으로 의심할 수가 있죠? 아, 뭔가 약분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거 있죠. 어떤 문자가 위아래 동시에 들어있어서 약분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까지도 해줘야 됩니다. 이 묻는 말의 형태를 보고요. 자, 그리고 이 A랑 C는 기가 막히게 공유하고 있는 변이 있습니다. 어디를 공유하고 있죠? 기가 막히게 여기 BD를 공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로 쏘는 거랑 여기에서 일로 쏘는 거랑 사인 법칙으로 연결을 하시고 여기서 일로 쏘는 거랑 여기서 일로 쏘는 거랑 사인 법칙으로 연결하시면 뭔가 이 알파 베타에 관한 엉켜있는 식, 여기 KK가 둘 다 들어있고 여기 A랑 C에 대한 사인을 물어보고 있고 한번 시각화를 통해서 눈으로 보자는 거예요. 자, 사인 법칙 가볼게요. 사인 A 이것 분의 BD의 길이 이 값은 OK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파란색에서 이 비율을 써주면 사인 C분의 BD 얘는 사인 베타분의 3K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얘네 둘을 나누면 얼마나 이쁘냐 이거야. 이렇게 나눠볼까요? 그러면 공통인 게 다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얘랑 얘가 죽고요. 얘 KK가 약분이 되면서 이 사인 알파랑 베타에 대한 비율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를 좀 이용하고 문제 속의 상황들, 공유하고 있는 변, 그리고 얘네들 문제에서 물어보는 표현들 약분해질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게 합쳐지면서 자, 얘 하면은 사인 A분의 사인 C가 바로 이 형태가 나와요. 요렇게. 그럼 이 장면에서는 3 사인 알파 분의 5 사인 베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얘는 3분의 5에다가 사인 알파분의 사인 베타? 이거 나눠가지고 나누고 5분의 1을 곱하면 되니까 답은 3분의 2가 되겠다. 요런 식으로 우리가 정답을 뽑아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은 그냥 가볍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있지만 좀 더 심화적으로 우리가 원이 나오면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평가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런 삼각형과 원에 대한 정보들 이런 것들을 싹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수학 1 같은 경우에는 네 자리, 이 PDF 네 자리 비밀번호 중에 앞에 두 자리를 2랑 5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수학 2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일단 문제를 좀 살펴보면 여러분 이런 풀어봤나요? 2014학년도? 그 옛날 이제 유형이긴 한데 꼭 풀어봤으면 좋겠는 그런 이제 유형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도 풀어야 되고 선별을 해왔습니다. 얘도 해야 되고 얘도 해야 되고 이건 이제 너무너무 유명한 문제들이다 보니까 이미 풀어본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이건 바로 작수고. 그러니까 요런 것들 이거 이제 굉장히 유명하죠. 이거 아직 모르는 친구들은 이거 반드시 학습을 해줘야 됩니다. 저거 뭐 이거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뭐 연결이 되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냥 가볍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예제 2번. 이거 아주 가벼운 문제죠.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여러분. 화면을 멈추고 한 잠깐 도전을 해보시고 생각 좀만 해보시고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지금 다 멈춰서 문제를 한번 풀어봤다고 가정하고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잘 들어보세요. 여기 보면은 함수 fx가 그 값을 하나만 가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러면 보통은 이 극값을 하나만 가져야 되니까 이 f'x의 부호 변화 있죠. 얘가 한 번만 존재해야 된다. 부호의 변화가 한 번 바뀌어야 됨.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미분을 하게 돼. f'x라는 건 4x의 세제곱 플러스 12x의 제곱 플러스 4ax 이런 식으로 해놓고 여기서 4x로 뽑아요. 그리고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a라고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인수로 x, 그러니까 0을 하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는 0이 이렇게 있어. 그럼 얘에 따라서 뭐 근이 바뀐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부응 뜨는 허근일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접하는 중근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 두 실근을 갖는 모양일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한단 말이지. 근데 만약에 여기서 두 실근을 이렇게 이제 가져버려 총 세 실근이 되면 부호 변화가 일어나는 지점이 세 군데잖아요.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그 값을 하나만 가지란 말이 모순이니까 이러면 안 되고 얘 판별식이 붕 뜨거나 접하는 것까지 허용. 그래서 얘 이퀄 0이라고 놨을 때 d 9-4a 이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4a의 값이 9보다 크거나 같다. 자, 따라서 a 이걸 만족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은 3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러면 50점입니다. 그럼 틀린 거예요. 어쨌든 정답은 틀리는데 반밖에 모르는 거예요. 어떤 걸 우리가 주목해야 되냐면 자, 여기 이 장면에서 이거 x 있죠. 이거를 여기 뚫는다라고 우리가 지금 해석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근데 이거 뚫는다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자신 있어요? 그러니까 뚫는다라는 그런 이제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이 근의 설계가 이 뒤에서 또 x를 근으로 가지고 있으면 어쩔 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x를 인수로 갖고 있다라고 하면 0 넣으면 0 나와야 되니까 a가 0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a가 0이라면 판별식이 뭐건 여기 뒤쪽에 있는 얘가 0이니까 x로 또 묶이죠. 그럼 얘가 뭐가 돼? 4x의 제곱에 x 플러스 3이 되면서 얘 개형이 마이너스 3과 0에서 이렇게 되니까 0에서 이렇게 접하니까 부호 변화가 한 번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값을 갖게 하는 거 맞죠? 그러면은 아, 이 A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3이 아니라 0도 됐구나. 그러니까 A의 범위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 값이랑, 그럼 이 중에서 이걸 만족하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이 뭐냐는 거지? 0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0이 답인 거예요. 이렇게 이제 말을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 그래서 근을 설계해 나가고 하필이면 어쩔 수밖에 없었고 그런 내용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 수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PDF의 비밀번호를 뭘로 할 거냐면 30으로 시작을 할게요. 비밀번호 4자리 중에 앞자리 2자리를 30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미적 급수특강에 관련해서 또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2024학년도 6월 30번부터 시작해서 뭐 9월 26번, 수능 29번 이런 급수들에서 내가 이런 거에 대한 의미, 묻는 말을 통해서 뭘 얻을 수 있는지, 어떤 케이스를 미리 제거해서 경우의 수를 줄여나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를 하는 수업이에요. 되게 여러 가지 그 중간중간에 식 가지고도 많은 힌트를 얻을 수가 있고, 그러면서 내가 원래 나눠야 될 경우의 수가 뭐 6가지 혹은 4가지 이런 거를 2가지로 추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에 대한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런 이제 문제들이 쭉 나와 있는데 비밀번호, 급수 특강의 이제 비밀번호는 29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9로 시작을 해볼게요. 앞자리 두 자리를. 네, 이제 이 정도 설명을 했으면 어떤 이제 유형, 어떤 취향 유형들을 우리가 대비하는 그런 이제 수업인지 충분히 전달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 수업을 굳이 듣지 않더라도 요 카톡방 들어와서 이 자료들을 다 받아다가 꼭 훈련을 해보고 수능 시험장에 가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 신청 방법에 대한 내용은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PDF 자료의 4자리, 마지막 2자리는 비밀번호를 전부 다 22로 맞춰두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 앞쪽에 2개 오는 비밀번호는 각 수업별로 설명하는 그 파트에서 얘기를 해줬잖아요. 그걸로 제가 맞춰둘 테니까 카톡방 들어와서 자료 받아보시고 이 비밀번호 입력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남은 기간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정말 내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공부, 현실적으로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유형들, 좀 자주 틀리는 학생들은 이런 점수들을 좀 잘 챙겨가면서 공부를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꼭 내가 얻을 수 있는 점수를 놓치지 말고 획득하자고요. 네, 그럼 이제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봐주신 우리 수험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까지 어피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